보험금 현실화를 위한 표준약관 개정 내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사망 및 중상 피해자에 대한 인적 손해 보상 기준을 현실화하고 불명확한 약관 조항 정비를 통해서 보험금 분쟁을 최소화하겠다는 것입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가입자가 약 2천만 명에 이를 만큼 다수의 국민이 이용하는 대표적인 보험 상품입니다. 따라서 자동차 보험료 산정 및 보험금 지급 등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고 관련 민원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금융감독원은 자동차 보험 관련 불합리한 관행 개선을 제2차 국민체감 20대 금융관행개혁의 첫 번째 과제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자동차 보험 대인배상 현실화를 위한 표준약관 개정을 통해서 보험 소비자의 권익을 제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의 주요 개정 내용입니다. 먼저 위자료 및 장례비를 현실화하겠습니다. 현황을 살펴보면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 후유장애자에 대한 표준약관상 위자료는 4,500원, 장례비는 300만 원이 한도인데 지난 10여 년간 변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표준약관상 위자료 지급액이 소득 수준을 반영하지 못하고 법원 판례상 위자료 인정금액에도 크게 미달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피해자가 판례 수준의 위자료를 받기 위해 법률 자문 비용을 직접 부담해 가면서 소송을 제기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보험회사는 소송을 제기한 피해자에 대해서만 예상 판결액의 70 내지 90%로 합의하므로 보험금 지급의 산정 및 지급에 있어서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약관상의 사망, 후유장애 위자료 및 장례비 지급 기준을 소득 수준 향상 및 법원 판례 등을 감안해서 현실화하고자 합니다. 표준약관 개정 전후 비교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망 위자료는 60세 미만은 현행 4,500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그리고 60세 이상은 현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인상하겠습니다. 또 후유장애 위자료는 노동능력 상실률 50% 이상이면은 가정간호비 지급 대상은 기준금액은 사망 위자료와 동일한 수준으로 인상을 하고, 인정 비율은 현행 70%에서 85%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가정 간호비 지급 대상 이외의 경우에는 기준 금액은 그대로 두고 인정 비율만 85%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장례비는 1인당 현행 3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인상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입원 간병비 지급 기준 신설입니다. 지금은 표준약관상 피해자가 노동능력 상실률 100% 후유장애, 즉 식물인간 또는 사지 완전마비인 경우입니다. 이 판정을 받은 경우에 한해서 퇴원 후 일용 근로자 임금을 기준으로 생존 시까지 가정간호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사고로 중상해를 입고 입원 중인 피해자에 대해서는 표준약관상 입원 간병비 지급 기준이 없어 피해자가 입원 중인 간병인이 필요하더라도 간병비를 피해자의 비용으로 직접 부담해야 하는 보장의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원 중 간병인이 필요한 중상해자 상해 등급 1 내지 5등급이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간병비를 지급하도록 입원 간병비 지급 기준을 신설하고, 특히 동일한 교통사고로 부모가 중상해를 입고 입원한 7세 미만 유아도 상해 급수와 관계없이 최고 60일 이내에서 별도 입원 간병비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휴업손해 지급 기준 명확화입니다. 현재는 휴업손해는 교통사고 피해 부상자가 휴업함으로써 수입의 감소가 발생할 경우에 휴업기간 중 실제 수입 감소액의 80%를 휴업손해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실제 수입의 감소 여부와 무관하게 노동능력 상실 자체를 휴업손해로 보아서 약관보다 보상 범위가 넓고 보상 금액도 크므로 표준약관은 법원 판결에 비해서 피해자 보호가 미흡한 실정입니다. 또한 표준약관상 휴면 손해 증명 방법이나 가사종사자에 대한 정의 등이 불명확해서 보험회사와 피해자 간 분쟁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표준약관상 휴업손해 인정 비율을 실제 수입 감소액의 80%에서 85%로 상향 조정해서 휴업손해 지급 기준을 현실화하되 실제 수입의 감소가 있음을 증명한 경우에만 휴업손해보험금을 지급토록 휴면손해 지급 기준을 명확히 하겠습니다. 또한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에 가사종사자에 대한 정의를 신설해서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하겠습니다.
네 번째, 동승자에 대한 감액 기준 단순화입니다. 현행 약관상에서는 동승자에 대해서 동승 유형, 운행 목적 등으로 구분한 동승 형태별로 감액 후에 보험금을 지급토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승 형태를 12가지로 세분화함에 따라서 실제 교통사고 발생 시에는 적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 판례에서는 음주운전 차량 동승자에게 약 40%의 감액을 적용하고 있으나 현행 약관에서는 음주운전 차량 동승자에 대한 감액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승 형태를 6가지로 단순화하고 판례 및 정부 정책 등을 감안해서 음주운전 동승자 감액 비율을 명시하고자 합니다. 그 외에도 장례비 청구권자 기준 및 기왕증 판정기관의 정의를 신설하고 사망위자료 청구권자 범위 등을 민법상 상속 규정을 준용토록 변경하겠습니다. 또 기술적 종사자 인정 기준을 신설하고 보통인부 임금의 정의를 명확히 하며 기타 불필요한 규정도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표준약관상 보험료 계산 방법이 포함되지 않아 보험계약자가 예측하지 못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 표준약관상 보험료 계산 방법을 도해하고 설명과 예시를 추가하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9쪽의 붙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적손해보험금 지급 기준 현실화로 인한 보험료 인상폭은 전 담보에 가입한 경우에 약 1% 내외로 추정이 됩니다. 다만 보험사의 통계 및 보험 종목에 따라서 보험사별 보험료 인상폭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표준약관 개정안에 대해서 금융위 및 규개위 사전협의와 규정 개정 변경 예고 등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서 최종 표준약관 개선안을 내년 3월 1일부터 시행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이러한 약관 개정으로 대인배상보험금을 현실화해서 자동차 사고 피해자 보호를 강화하게 되고 인적 손해 보장 범위를 확대하여 자동차 보험 보장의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끝으로 소비자 유의사항입니다. 교통사고 피해자는 개정된 약관에 따라서 보험회사가 현실화된 위자료와 장례비 및 휴업손해 등을 지급하였는지 꼼꼼히 확인하시고 교통사고로 중상해를 입고 법원에 입원한 피해자는 개정된 약관에 따라서 입원 간병비를 보험회사에 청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